강의사는 증시각도기. 안녕하세요. 증시각도기티비 시청자 여러분, 투자자 여러분, 그리고 도기마을 여러분, 청취자 여러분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 자, 사월 삼십일 마지막 날이죠. 사월 마지막 날이 밝았는데, 아, 미국 시장이 휘청했습니다. 잠깐만요. 네, 저희 채널에는 매수 매도 추천을 하지 않고 개인의 의견을 피력하고 있습니다. 투자는 자기 판단하에 하셔야 할 것, 그렇게 하셔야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겠습니다. 네, 아, 전도 요즘에 이제 뭐, 어, 모임이 조금씩 많아져서 어제도 모임을 하다 보니까 이제, 어, 목소리가 조금, 음, 젖어들었는데요. 근데 오늘 아침에 깜짝 놀랄 정도의, 뭐 예상은 했었죠. 저희 채널의 분들은 예상은 하셨을 거예요. 그러나 예상보다 훨씬 더 큰 폭의 하락이 나타나면서 조금 충격적인 분위기가 있는데, 음, 일단 아, 세상은 그래도 돌아간다, 이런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여러분들에게 약간의 위로를 드리기 위해서 제가 그저께 채취한 소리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네, 주식이 떨어지든 올라가든, 어, 해는 뜨고 해는 지고, 어, 어, 자연은 그냥 있는 그대로 돌아갑니다. 네, 그러니까 세상은 있는 그대로 돌아가니까 하루 빠졌다고 너무 일비하지 마시고 하루 올랐다고 너무 일위하지 않는, <laughs> 그거는 네 전문 아니냐고? 아, 그렇죠. 그 일희일비는 제 전문이긴 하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여튼, 어, 지금 상황들에 대해서 너무 좌절하거나 너무 슬퍼하지 마시고, 대신에 우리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건 시장의 흐름에 일희일비하지 않기 위한 기준점을 가지고 계셔야 되고, 저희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그 기준점은 실적 대비 주가가 낮게 형성된, 즉 주가 대비 실적이 매우 좋은 그런 기업들, 어, 여기서 말하는 주가 대비 실적이 좋다는 건, 어, 장사하는 개념으로 환원을 하시면, 어, 좋겠습니다. 내가 장사를 했어. 어, 십억을 들여서 장사를 했는데 일 년에 얼마를 남겨줄 것이냐, 이게 핵심이죠. 일 년에 십억을 들여서 장사를 했는데 오백만 원 남겨줘. 좋은 사업일까요? 음, 성장성은 굉장히 좋아. 근데 오백만 원 남겨줘. 근데 일 년에 십억을 들여서 장사를 했는데, 어, 이억을 벌어줘. 전망은 없는데 이상하게 이억을 벌어줘. 나쁠까요? 네, 이런 개념으로 기업에 접근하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여러분들에게 표하고 싶습니다. 자, <laughs> 시장이 아주 그냥, 아주 그냥 끝내주게, 어제는 파랬죠. 어제하고 완전히 정반대의 상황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빠졌어요. 기술주들이고 뭐고 다 빠졌어요. 다 빠졌고, 자, 이거를 사월 이제 오늘 마지막 날이니까 사월 한 달로 한번 보도록 하죠. 사월 한 달, 한 달로. 사월 한 달이면 지금 어떤 상황이냐? 자, 사월 한 달간, 네, 아니구나. 한 달간 잘못했네. 자, 한 달간. 한 달간 지금 애플이 무려 십일 퍼센트가 빠졌습니다. 네. 그래서 전반적으로 사월 한 달은 아주 어려웠던 한 달. 지금 보면 소비재, 피앤지라든가 월마트, 뭐 이런 쪽, 그 다음 먹고 마시는 펩시, 코카콜라 이런 쪽만 올랐어요. <laughs> 역시 버크셔가 승자인가? 어, 버크셔도 한 십 퍼센트 가까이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음, 도대체 왜 이렇게 이런 하락이 나타났느냐? 오늘 증시 한마디 요약. 평가 차익의 허무함. 네, 이 부분이 가장 눈에 띄는 대목이었습니다. 평가 차익의 허무함. 이미 우리는 어제 미국 시장이 오를 줄도 알고 있었죠. 왜냐하면 장 마감 이후 발표한 실적 발표가 메타가 굉장히 좋아서 메타가 두 자릿수 올랐으니 두 자릿수 오르면 지수 무조건 오른다 라고 했고, 어제 아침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내일장, 내일 미국장은 빠진다. 왜? 애플이 삼 퍼센트 넘게 장외에서 빠졌고, 그 다음에 아마존이 구 퍼센트 정도 수준의 하락을 나타냈기 때문에 이 두 종목, 빅테크 일 위와 삼 위 두 종목을 합산해서 이렇게 빠지면 시장은 빠질 수밖에 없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생각보다 상당히 큰 폭으로, 어, 하락을 했다라는 것이죠. 에스앤피 오백은 삼 점 육삼 퍼센트가 빠지면서 사천백삼십일, 다우는 이 점 칠칠 퍼센트 빠지면서 삼만 이천구백칠십칠, 나스닥은 무려 사 점 일칠. 우리나라가 굉장히 오히려 낫네요. 좀 안정적이라서. 우리는 한 일 점 오 퍼센트만 빠져도 엄청 빠지고 일 점 오 퍼센트만 올라도 엄청 오른다고 느껴지는데, 아, 이게 지수가 사 점 일칠 퍼센트라니. 이 사 점 일칠 퍼센트 떨어지면서 만 이천삼백삼십사를 기록했고, 러셀 이천은 이 점 구사 퍼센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전일과 전혀 다른 상황, 아마존 폭풍에 시장이 무너져 내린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평가 차손이 발생했습니다. 어디에? 리비안에 대한 평가 차손이 발생했는데요. 어, 지난번엔 좋았죠, 리비안 때문에. 근데 이번에는 반대로 나빴습니다. 주가가 리비안이 어떻게 됐나요? 많이 떨어졌습니다. 올해 들어서 얼마나 떨어졌냐면 거의 칠십 퍼센트 가까이 떨어졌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칠십 퍼센트 가까이 떨어지고 나니까 얼마가 아마존의 평가손이 발생했느냐? 칠십육억 달러의 평가손이 발생하면서 <laughs> 얼마야? 이게 한 구조쯤 되죠? 구조쯤이 발생하면서, 음, 실적이 나빠졌고, 이로 인해서 아마존이 십사 퍼센트나 폭락을 했습니다. 이천육 년 칠월 이후 최대 낙폭을 기록을 했고요. 어, 그리고 이런 기술주, 그 대표 기술주들의 하락과 거기서 잉태된 하락의 요소들이 다른 쪽으로 일파만파가 되면서 모든 기술주들이 큰 폭으로 하락하는 흐름들을 보여주었고요. 여기에 인텔의 씨이오 팻 겔싱어도 양념을 치시면서 반도체 주식들이 어마무시하게 빠지면서 어, 마감이 되었습니다. 어제 어마무시하게 올랐죠, 반도체 주식들이. 오늘은 반대로 어, 반도체 지수가 무려 사 점 사칠 퍼센트나 빠지면서, 자, 오 퍼센트 올랐다 사 점 오 퍼센트 빠지면은 아마 거의 더 비슷하게 빠지거나 또 오른 것보다 더 많이 빠지는 수준일 거예요. 그러니까 높은 자리에서 빠지니까, 네, 오늘 어제 올랐던 거를 완전히 다 빼는 흐름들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음, 오늘의 하락에서 그 이면에 좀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이거는 제가 이제 월요일날, 음, 한국 장전 시간에도 다시 한번 더 검토를 하면서 말씀을 드릴 테고, 우리 증시각도기 티비에서 올해 가장 큰 악재가 무엇이냐, 전 세계에서 그거는 뭐다? 어, 중국의 제로 코로나 정책이 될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면서, 제로 코로나로 셧다운이 되면 우리가 작년도에도 동남아 공급 적체로 인해서 그렇게 고생을 했는데, 중국의 공급망 문제면 동남아 공급망 문제하고는 잽이가 안 된다라는 건데, 오늘 아마존이 이렇게 주가가 빠진 이유 중에 또 다른 이유는 바로 이 공급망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애플도 이렇게 큰 폭으로 하락한 데는 그런 연유가 있는 것이죠. 지금 애플은 실적은 놀랍게 좋았습니다만 주가가 떨어졌죠. 음, 주가가 아, 삼 점 육육 퍼센트나 빠졌는데요. 왜 그러냐면 실적이 좋았고 자사주 매입도 어마무시하게 한다고 했죠. 이거는 소각이라는 얘긴데, 그런데 왜 그러느냐, 상하이 등의 공장이 셧다운 되면서 공장 가동률이 떨어졌고요. 예, 이로 인해서 아이폰의 그 향후 공급에 좀 문제가 있을 것이다 라는 전망을 하게 되죠. 이거는 아마존도 문제가 아닐까요? 아마존에서 파는 물건 중에 Made in China는 얼마나 될까요? 꽤 많겠죠. 네, 꽤 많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문제들이 지금 미국을 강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국 같은 경우는 그것 때문에 계속 빠졌다가 이제 중국 증시 쪽에서 이제 풀어주겠다고 얘기를 하니까 어제 하루 큰 폭으로 올랐으나 여전히 셧다운, 제로 코로나를 완전히 폐기한 상황도 아니고 with 코로나로 전환한 상황도 아닌 상황에서 이제 막 풀까 말까 고민을 하기 시작하고 뭐 부스터 샷을 맞아야 되고, 그러니까 대충 해보니까 오월 달도 거의 물 건너갔고, 이거 자리 잡으려면 아무리 빨라도 오월 말이고 아니면 육, 칠월 정도 돼야 될 것 같고, 현재 태세를 유지한다면 소비 쪽 폭망 상황은 어, 연말까지도 갈 수 있다라는 전망이 자연스럽게 나오잖아요. 지금 중국에 대해서. 이거는 우리가 중국 마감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이 말씀이 그냥 바로 어, 어 맞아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우리가 계속 추적해 왔기 때문에 중국을 중국이 우리가 중국 마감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이겁니다. 중국 투자도 있지만 중국이라는 건 세계 글로벌 경제에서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중국을 이해해야 세계를 이해하는 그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그렇죠. 자, 어쨌든 어, 또 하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또 하나가 더 붙었는데, 언택이 컨택으로, 비대면이 대면으로 바뀌면서 관련 기업들의 실적 증가폭이 약화될 가능성이 커지는데 그 중에 대표 종목이 어떻다? 아마존이죠. 그리고 빅테크 기업들은 어떤가요? 네, 빅테크 기업들도 중심 기업들입니다. 사실은 언택 환경에서 이들이 너무 좋았죠. 매출 성장률이, 아니 그 작년에 제가 기가 막혀 했죠. 어떻게 세계에서 시가총액이 제일 큰 기업과 음, 이런 기업들이 매출 증가율이 두 자릿수, 그것도 한참 high <laughs> double digit의 그런 매출 증가율과 이익 증가율이 나올 수 있는가라는 어, 그런 놀람을 전했던 기억이 납니다. 음, 그런데 그것은 언택 환경들이, 그러니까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 환경들이 그렇게 야기한 부분들이 있었는데 이것이 이제 사람들이 접촉을 하고 활동하는 쪽으로 넘어갔죠. 이제 한국 같은 경우도 어, 그렇게 되는 상황이 이제 다음 주부터 이제 실외에서 마스크를 벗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그런 상황들이 어, 벌어지고 있다, 이렇게 예, 판단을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메타버스가, 코로나로 인해 강화된 메타버스가 이제 색깔이 흐려지는 상황으로 가는 거죠. 그러나 장기적인 시계열로 메타버스적 상황들은 강화될 겁니다. 그러나 이제 언택에서 컨택으로, 사람들이 이제 언택을 너무 오래 했기 때문에 이제 컨택에 적응 못할 거라고 생각하지만, 요즘 저녁 식당, 어제 저, 어제 저도 모임을 했지 않습니까? 드디어 이제 보복 회식이 시작이 됐습니다. 곳곳에서 모이기 시작해요. 어제, 음, 어제는 저희가 이제 종로통에서 어, 만남을 가졌었는데, 어, 저희는 이제 일찍 만나서 일찍 헤어지는 편인데 일 차, 이 차들 모두 일찍 하는데 일 차, 이 차 자리가 모두 어, 사람들이 꽤 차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한국도 이제 그렇게 된다는 거 생각하셔야 될 것 같고요. 어, 애플 같, 아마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되니까 어떻게 되냐면 온라인 쇼핑의 증가율은 이제 좀 정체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중국의 공급망 타격은 비용을 어떻게 한다? 상승시킨다. 그리고 게다가 여기는 임금도 꽤 많이 올려줬다. 이것들이 모두 서로 엮이면서 미래 전망까지도 어두워졌던 게 어제 시장이었다. 어, 게다가 뭐도 있다? 금리 인상도 있다. 어, 그래서 어떤 상황들이 발생을 했느냐? 한 달간 흐름이 나오는데요. 어, 나스닥이 사월 한 달간 무려 십삼 점 삼 퍼센트. 그래서 아까 그거 보여드렸죠. 어, 애플도 두 자릿수에 하락을 했고, 어, 에스앤피 오백도 팔 점 팔 퍼센트 하락, 다우도 한 달간 사 점 구 퍼센트 하락을 하면서 나스닥은 한 달에 십삼 퍼센트 떨어진 것은 이천팔 년 시월 이후 최대로 크게 떨어진 것이고요. 그 다음 다우와 에스앤피는 이천이십 년 작년도 코로나 사태 때, 재작년 코로나 사태 삼월 이후 최고 하락률을 기록한 것이 되겠습니다. 자, 애플도, 음, 어제 우리 한국 마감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만 공급망 차질로 이 분기 약 한 사십에서 팔십억 달러가량의 매출 손실이 발생할 것이라는 예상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음, 이 분기 안에 회복이 된다라는 얘기고요. 제로 코로나가 일부 with 코로나로 자꾸 넘어가지 않으면, 어, 이 분기 끝에도 문제가 되는데, 근데 이 분기는 괜찮아요. 사실은 조금 문제가 돼도. 왜냐하면 비수기예요. 그런데 본격적으로 애플의 공급망이 언제부터 돌아가느냐? 유월 말부터 돌아갑니다. 왜? 구월달 추수감사절 전에 새로운 아이폰을 내놓잖아요. 매월, 매년 구월달에 내놓잖아요. 코로나 때만 시월달에 내놨고 구월달에 내놓는데, 구월달에 제품을 출시를 하려면 유월달부터 어, 부품 조달을 받습니다. 그리고 칠월달에 굉장히 왕성하게 돌아가게 되죠. 어, 왕성하게 돌아가는데, 그래서 삼 분기가 굉장히 중요해요. 공장 입장에서는. 근데 삼 분기까지 중국이 저렇게 제로 코로나 정책이 그 with 코로나로 전환되지, 한국처럼 이런 어, 팬데믹이 엔데믹으로 넘어가는 상황들이 오지 않고 저렇게 계속 질질질 끈다면 어, 조금 문제가 좀 심각해질 수도 있죠. 예, 중국발 위험이 올해 가장 큰 문제라고 했던 것들이 실제화되고 있는데, 다행히 어제 중국의 그런 그 경제회의 이후에 나타났던 언급과 경제 성장률을 지키고자 하는 태도로 보건대 탈출구를 마련하기 시, 시작했다라는 느낌은 듭니다. 우리가 중국 마감을 계속 해보니까 느낌이 와요. 외통수로 박혔는데 그게 이제 풀리기 시작했다라는 게 그 어제 이후에 이제 나타난, 나타나게 될 그런 상황들을 통해서 음, 열리지 않겠는가라고 생각되어지고, 이건 우리가 중국 마감을 통해서 우리가 계속해서 어, 팔로우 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인텔의 씨이오 팻 겔싱어가 반도체 부족 사태가 당초 예상했던 이천이십삼 년이 아닌 이천이십사 년까지 지속될 것이라고 언급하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박살을 내... 아, 하여튼 중요하죠. 네. 주식으로는 인텔이 반도체에서 별로 안 중요한 것처럼 보이지만 정말 중요한 회사입니다. 씨피유 회사이고, 그러니까 핵심 두뇌를 만드는 회사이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근데 이런, 이런 발언과 함께 인텔이 칠 퍼센트 가까이 큰 폭으로 하락했고, 다른 주식들도 망했습니다. 아, 퀄컴 오 점 칠 퍼센트, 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이 점 팔 퍼센트, 어플라이드 머티리얼 삼 점 칠, 램 리서치, 어, 사 점 공육, 그 다음에 케이엘에이 사 점 오, 에이엠디 사 점 육, 엔비디아는 무려 육 점 이 퍼센트나 빠지면서 반도체 주식들이 상당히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반면에 테슬라는, 어, 장중에 크게 올랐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어제 한국에서 언급이 되었던 대로 추가적인 매도 계획이 없다. 음, 이제, 음, 트위터 인수하는 그 돈은 다 마련되었다. 이렇게, 어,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어제 장중에 상당히 많이 올랐었는데요. 어, 그러나 시장 하락과 더불어서 안타깝게 영 점 칠칠 퍼센트 하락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 어, 보유자분들을 향한 걱정 하나는 지난번에도 그랬습니다만 머스크는 주식을 싼 가격에 팔진 않더라. 아, 주식 매도를 참 잘하더라. 어, 고점 매도였더라, 지난번에도. 음, 그리고 그는, 어, 호혜로운 자선 사업가가 아니라 자본주의자라는 점이 자꾸 생각이 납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매도를 안 하겠다고 했으니까 그 부분은 다행이다 라고 판단되어지는데, 어, 네. 어쨌든 주식을 참 잘 이용한다는 생각도 듭니다. 그러면서 저는 지난번에 살짝 말씀드렸지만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까? 야, 이게 뭔가 코인하고 생태계를 엮는 거 아닐까 하는 생각도 자꾸 드네요. 네, 가능성은 좀 있어 보입니다, 그쪽으로. 그래서 어쨌든 지금 상황들은 다시 정리해보면 기술주의 실적 하락, 실적 전망 우려, 그다음 높은 수준의 인플레이션 환경, 공급망 우려 등이 겹치면서 시장이, 어, 폭망했다라고 볼 수 있겠고, 채권 가격도 급락을 했고요. 주식 뭐 급락 또는 폭락을 했고, 비트코인도 추가적으로 하락했고, 기술주 아주 안 좋았고, 원자재는 좀 엇갈리는 양상을 보였습니다. 어, 전기차 관련 니켈은 삼 점 육삼 퍼센트나 하락을 했고요. 팔라듐은 사 점 칠 퍼센트 올라가면서 조금 엇갈리는 양상 보여줬습니다. 달러는 어, 너무 많이 올라서 숨고르게 했습니다. 영 점 사 퍼센트 떨어졌고요. 그러나 주간 기준으로는 무려 일 점 구칠 퍼센트나 달러 가치가 급등했고, 월간 기준으로는 무려 사 점 사칠 퍼센트 폭등하는 어, 그런 양상을 보여주었습니다. 주가 움직임하고 통화 움직임하고는 질적으로 달라요. 한 달에 오 퍼센트 움직이는 건 폭등 중에도 폭등이죠. 자, 위안화 약세도, 어, 더불어서 상당히 기록적으로 나타났는데 월간 단위로 사 점 일 퍼센트나 하락을 하면서 천구백구십사 년 통화시장 개혁 조치를 단행한 이후 한 달 만에 최대 하락폭을 기록하는 그렇게 큰 흐름들을 어, 보여주었습니다. 유가는, 음, 살짝 밀렸지만 백사 달러니까요. 상당히 높은 가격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사월 증시 다시 한번 한마디로 정리를 해보면, 음, 긴축발작이라고 표현하는 게 가장 맞는 해석이 아닐까 싶고요. 어, 중요한 지표들이 발표됐습니다. 이 지표들도 굉장히 큰 영향을 미쳤는데요. 어, 그 피씨이 가격지수, 중요한 가격지수죠. 어, 이 가격지수, 인플레이션의 바로미터. 어, 지난해 삼월 피씨이 가격지수가 지난해보다 육 점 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팔십일 년, 팔십이 년 일월 이후 사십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고요. 전월 기록한 육 점 삼 퍼센트보다도 더 높은 육 점 육 퍼센트였습니다. 음, 전월 대비의 상승폭은 영 점 구 퍼센트인데요. 이월이 영 점 오였으니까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 현재 이렇게 된다면 무조건 오월, 유월, 칠월 오십 비피씩 금리 인상할 것이다 라고 보여지는 상황이고요.
음, 어, 근원 피씨이, 어, 에너지와 음식료를 뺀 근원 피씨이 가격 지수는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오 점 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거는 전월은 오 점 삼 퍼센트 올랐으니까 전월 핵심 코어 피씨이는 조금 덜 올랐고, 어, 전월 오 점 삼 퍼센트는 전, 어, 사십 년 만에, 사십 년 만에 최고치였다. 네, 그리고, 어, 미국 노동부의 일 분기 고용지수가 나왔는데요. 계절 조정 기준으로 일 점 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예상치 일 점 일 퍼센트 증가보다 높았고 고용비용이 올라갔다는 건 임금을 더 많이 준다는 얘기가 될, 될 거고요. 그 다음 사월 아이에스엠의 시카고 구매관리자 지수 피엠아이가 나왔습니다. 오십육 점 사로 전월 육십이 점 구에 비해서 상당히 큰 폭으로 떨어졌습니다. 아, 이쪽 뭐 재고 쪽은 상당히 좀 분위기가 좀 뭐가 안 좋아지기 시작하는 게 보이네요. 그 다음에 사월 미시간 소비자 태도 지수 확정치가 육십오 점 이가 나왔는데 전월 오십구 점 사보다 상당히 높게 거의 십 퍼센트 가까이 높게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십이월 기대 인플레이션, 십이 개월 기대 인플레이션은 오 점 사 퍼센트로 전월과 동일했습니다. 향후 오 년 기대 인플레이션은 삼 점 영. 이렇게 기대 인플레이션이 높게 나오면 금리 인상을 안 할 수가 없다. 네, 그래서, 어, 다음 주는 이제 FOMC 회의 구간으로 접어들게 되고요. 거기에 대한 두려움들이 시장을 상당폭 자극하게 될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네, 이번 주에는, 음, 재미난 내용들이 많이 나가게 됩니다. 자, 드디어 <laughs> 군사 전문가가 나오셔서, 어, 저희 처음으로, 어, 거의 외도죠, 우리 입장에서는. 어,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우크라이나 사태, 우-, 아, 우크라이나 침공 전쟁 사태를 이해하는데, 어, 좀 필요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전혀 좀 다른 영역에 계신 샤를 세환님을, 샤를의 군사, 어, 연구소의 샤를 세환님을 모셔서 편성한 것이 일 부, 이 부 나가게 될 것이고요. 그리고 부동산 시장 어떻게 될 것인가, 어, 데이터로 분석을 하시기 때문에 이분을 한번 모셔봤습니다. 그래서 권순장의 브릿지에서는, 어, 부동산 전문가 김기현 그 대표를 모시고 부동산 전망이 어떻게 될 건지 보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어, 그 사월 중순에 찍은, 어, 권순장 브릿지 각도기 편이, 어, 방송됩니다. 금리 상승 시기에 어떻게 투자할 것인가에 대한 저의 투자. 어, 어제 저녁에, 음, 저의 실전 투자, 일 분기 실전 투자 그, 어, 결과치가 나갔는데요. 사실은 사월 달에 이걸 상당 부분 저희가 좋았습니다. 저희는 사월 달에, 음, 일 분기 나빴던 걸 캐치업하는 그런 아주 발군의 그 기염을 토하는 한 달이었는데요. 음, 네, 그 어떤 전략 때문에 이렇게 사월 달에 좋은 결과가 나왔는지가 권장 브릿지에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될 예정입니다. 자, 어, 이번 주말도 행복하게 보내시고요. 저도, 어, 운동 열심히 할 것이고요. 와, 이제 드디어 실록이 푸르러집니다. 연두색의 예쁜 나무 색깔과 푸른색이 겹치는 아주 멋지는 이제 신록이 푸르러지는 그런 계절입니다. 행복한 주말 되시길 빌겠고요. 네, 앞서 말씀드렸듯이 자연은 그대로 갑니다. 네, 그러니까 너무 폭락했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내 기업들이 어, 좋은 기업인지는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인사드립니다. 안녕.